안녕하세요. 면접 언니예요. 오늘은 NCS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CS 면접이란 국가 직무 능력 표준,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인력 양성을 위해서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지식과 기술, 소양을 국가가 산업 부분별로 그리고 수준별로 체계화한 것을 말합니다. 총 열 개 분야 서른네 개의 하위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음, 나는 어떤 능력이 있을까? 그리고 내 직무는 어떤 능력을 필요로 할까? 반대로 어, 난 이런 게 부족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훨씬 더 면접을 전략적으로 잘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NCS 면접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 바로 케바케 면접입니다. 바로 case by case. 일반적인 질문이 아닌 구체적인 상황을 주고 그 상황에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 알아본다는 것인데요. 함께 케바케 면접 볼까요? 당신이 기존에 하고 있던 업무 외에 최근 퇴사한 직원의 업무까지 이관받아 업무 과부하가 걸린 상황입니다. 어, 어떻게 이 업무들을 다 할지 이야기를 해보시죠.
아니, 제가 그 일을 어, 어떻게 다 합니까? 아니, 퇴사한 사람의 지- 그 일을 제가 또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럼 그 사람이 그 일을 다 해놓고 가야지 제가 그 일을 어떻게 합니까?
못하겠다는 건가요?
아니, 꼭 그런 것만 예?
탈락입니다. 이럴 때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은 너무 진부하죠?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공개해 드립니다. 네, 어, 저는 일단 주어진 일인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평소 일을 할 때 업무 리스트를 작성해서 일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 제가 해야 할 일을 일 번부터 이십 번, 삼십 번까지 하나하나 list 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 그러면서도 빨리 끝내야 하는 일을 먼저 선별해 그 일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어떤 일이 있을 때, 예를 들어 에이포 한 장의 문서를 작성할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아보는 타임 코드 습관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업무 리스트만 봐도 내가 몇 시간 안에 이 일을 끝낼 수 있을지 아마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음, 내일 모레 아니면 내일 그 일을 다 해야 한다고 한다면, 음, 또 그만큼 시간이 없다면 저는 평소, 어, 제 보험, 즉 어, 좋은 인간관계를 통해서 다른 우리 직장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꼭 해야 하는 일, 중요한 일은, 어, 반드시 제가 할 것이고 또 어떻게 일을 처리했는지 반드시 두 번, 세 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정말 면접관이 뽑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면접 왕언니, 오늘 NCS 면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시고요. 안녕!